샬롬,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 생명의 삶 QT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영적 침체를 극복하고 하나님 은혜의 자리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읽고 묵상하며 아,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아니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린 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 어, 히브리서의 저자는 어, 예수님을 믿기 전부터 하나님을 섬겨왔던 그 유대인들에게 어, 주님의 복음으로 인해서 어, 어떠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났고 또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앞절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그 신앙인을 어, 운동선수에 비유했습니다. 아, 아, 성도들이 현재 손은 피곤하고 무릎은 연약하며 다리는 절고 있는 상태라고 어, 진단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그들의 영적인 상태가 지치고 또 경건한 삶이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마치 운동선수가 어, 피곤과 또 힘에 부쳐서 어, 더 이상 경기를 할 수 없는 것처럼 아, 유대인들도 그들의 삶에 아, 지치고 또 경건한 삶이 무너지고 있는 아, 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필요한 것은 영적인 회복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그 영적인 회복은 어, 유대인들이 알고 있던 이전까지 어, 기억하고 있던 그러한 영적인 회복과는 다른 새로운 가르침이었습니다.
아, 오늘 말씀에서 십사 절에 특히, 특별히 아, 주님을 뵙기 위해서는 아, 예수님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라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에게는 좀 어색하게 느껴지는 반대로 생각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아, 구약 말씀에서 주님을 본다라는 그 표현은 아, 일반적으로 제사를 비유하는 표현입니다. 예, 출애굽기 말씀에도 나와 있는데요. 이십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면 아, 성전에 나아가서 제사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화평, 아, 샬롬과 또 거룩함의 은혜를 회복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은혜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그 하나님의 평안을 나누며, 어, 화평함을 아, 나누는 것이 그들의 회복이었지만, 오늘 말씀에서, 음, 하나님께서, 어, 가르쳐 주시는 지혜는, 어, 제사를 통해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얻는 것 이전에, 어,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화평함과 거룩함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진정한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로 인해서 완성된 그런, 어, 제사의 영향력 아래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의 삶도, 어, 오늘 이 히브리서 십이 장에 나오는 그 교훈처럼, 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또 평강을 가지고 화평함과 또 거룩함을 또 전하며 또 그 관계 속에서 거룩과 화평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은, 어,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묵상하며 기도할 때 먼저 우리 마음 가운데 또 미움과 또 용서하지 못한, 어, 그런, 어, 죄가 있다면 하나님 앞에, 어, 정직하게 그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그 은혜를 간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예수님의 십자가 때문에, 어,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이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주님을 만나며 영적으로 회복될 수 있는 은혜가 풍성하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놀라우신 사랑으로 내게 찾아온 생명의 빛, 나를 붙잡는 실패의 자리 딛고 일어나 구원의 주를 외치리. 다시 한번 외쳐 부르니 예수여 나를 돌아보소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예수만이 내 소망. 다시 한번 내 삶 드리니 예수여 내 손 잡아주소서. 폭풍 속에서도 주가 붙드시니 예수만이 내 생명. 오 놀라우신 사랑으로 내게 찾아온 위로의 빛, 나를 누르던 세상의 말들 떨쳐버리고 구원의 주를 외치리. 다시 한번 외쳐 부르니 예수여 나를 돌아보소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예수만이 내 소망. 다시 한번 내 삶 드리니 예수여 내 손 잡아주소서. 폭풍 속에서도 주가 붙드시니 내 생명. 영원한 사랑 예수, 영원한 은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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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한 사랑 주님의 사랑, 영원한 은혜 예수, 영원한 사랑 예수, 영원한 은혜 예수, 영원한 사랑 주님의 사랑, 영원한 은혜 예수. 다시 한번 외쳐 부르니 예수여 나를 돌아보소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예수만이 내 소망. 다시 한번 내 삶 드리니 예수여 내 손 잡아주소서. 폭풍 속에서도 주 붙드시니 예수만이 내 생명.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외쳐 부르니 예수여 나를 돌아보소서. 어둠 속에서도 빛을 비추시는 예수만이 내 소망. 다시 한번 내 삶 드리니 예수여 내 손 잡아주소서. 폭풍 속에서도 주가 붙드시니 내 생명.